아, 예. 안녕하십니까. 한광수입니다. 이제 제주를 출발하기 이제 한 거의 두 시간 전인데요. 아, 오늘 여덟 시간 동안 교육을 받는 고소당하신 분들 참 고생이 많으셨습니다. 어, 고소를 당하고 여덟 시간 교육 받는 분들이 더 마음은 가볍지 않을까 싶습니다. 몇몇 분들을 제외하고는 더 이상 이제 어떤 뭐 저작권 관련된 문제는 이제 없을 것 같고요. 그런데 이제 이런 교육을 늘 하면서 느끼는 거지만 우리가 좀 오해를 하는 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인터넷상에서 나는 왜 그동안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불법 다운로드 받는데 왜 나만 걸렸나? 자, 오늘 이렇게 여덟 시간 동안 교육을 받은 분들의 특징은 기본적으로 인터넷상에서 저작권자 허락 없이 공유를 했기 때문에 발생한 문제입니다. 근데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수많은 공유를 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 수많은 공, 공유를 하면서 왜 나는 어? 걸리고 다른 사람들은 걸리지 않았을까? 네. 우리 저작권법에서는 저작권자의 허락 없이 자신의 저작물이 누군가로 인해서 불법으로 공유되거나 혹은 오프라인상에서 돌아다닐 때 직접 고소하거나 혹은 변호사를 통해서 이 사건을 맡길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저작권자가 고소를 할 수도 있고 고소하려다가 취소해서 합의할 수도 있습니다. 즉 저작권자의 마음인데요. 이렇게 하는 것을 우리는 이제 친고죄라고 그러죠. 즉 이제 고소를 한 저작권자가 피고소인이 처벌받기를 원하지 않는다. 아, 그러면은 뭐 합의해서 뭐 종료할 수도 있고, 뭐 여기서 이 합의 과정이 돈을 받을 수도 있고, 아니면 돈과 유사한 다른 걸 받거나, 아니면 아예 돈을 받지 않고 합의할 수도 있고, 그거는 저작권자의 마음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에, 다운로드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근데 왜 그렇게 다운로드 받는 사람들은 걸리지 않고 나만 걸렸냐? 이유는 간단합니다. 일반적인 다운로드 받는 사람들은 이게 설령 우리가 일반적으로 불법 다운로드로 인식을 한다 해도 대부분이 사적 이용을 위한 복제라고 하는 저작권법 삼십 조의 저작권, 저작재산권 면책사항에, 제한사항에 들어가기 때문에 처벌받지 않아요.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이 조항으로 인해서 혜택을 받고 있고, 특히 인터넷 시대에 이게 오히려 저작권자들의 권리를 좀먹는, 예, 그러한 문제점으로 나오고 있지요. 일반적으로 다운로드 받는 사람들은 오히려 걸리지 않고 몇몇 올리는 불법 공유하는 사람들이 문제가 되는데, 우리가 보기에는 어, 다운로드 받는 사람이 당연히 많죠. 물론 불법 공유하는 사람도 적진 않습니다. 그러면 그 수많은 불법 공유하는 사람들이 왜 처벌을 받지 않을까? 이것은 아까 얘기한 대로 저작권자가 바로 친고죄라고 하는 예, 그 친고죄 때문에 고소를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민사소송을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그거는 그 사람 마음입니다. 그래서 어떤 결정을 내리냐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렇게 교육을 받으신 분들은 전부 저작권자가 고소했기 때문에 이렇게 교육을 받은 겁니다.